아니요, 바로 바로 핀 거예요. 칠. 네. 됐네, 됐네. 예정. 예정 뜨는데요. 이제 떴어요, 떴어요. 응, 떴어, 떴어. 자, 조아 형님 죄송합니다. 자, 우리 모든 형님들께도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현지 와이파이 사정이 안 좋아갖고 방송이 튕겼습니다. 자, 프리 갑니다. 프리. 자, 플레이어 이 점. 마음은 프리인데 그럼 뱅커가 이겨야지. 자, 뱅커가 이겼어요. Nice. Nice free입니다. 자, 이 대 육 뱅커승 nice free. 자, 뭔가 될려나 봅니다, 형님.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형님. 전화위복이 됐네요. 아, 이게 튕겨갖고 죄송합니다. 자, 버닝카드 마담 스페이드고요. 이게 길조일 수도 있어요, 형님. 흉조가 아닐 겁니다. 길조일 거예요. 천천히 나오십시오. 자, 뱅커의 사십. 마감선 올리고요. 뱅커 파이팅! 자, 다리에 다리고요. 모이 공. 자, 플레이어 이 점. 자, 우리 포사에 포사에 투사 나오며 우리는 사 점, 이 대 사. 꿍 까고 대져라. 자, 꽁꽁꽁꽁. 아씨, 뭘 올리냐 치사하게. 자, 육 대 사. 머리 있어야 되는데. 야, 이 머리가 없냐. 아, 육 대 오가 되네. 자, 그래도 금조 좋았어요, 형님. 졌지만 잘 싸웠다. 금조로 갑니다. 자, 다시 한번 현지 방송 사정이 안 좋아서, 송출 사정이 안 좋아서 방송이 튕긴 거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혼란을 일으켜서 정말 죄송합니다.
자, 잘 싸우고 계십니다, 조아 형님. 자, banker는, 아니, banker래. 버닝은 육 다이아. 버닝 카드 육 다이아. 자, banker 팔십에 칠팔일공입니다. 치빠 십 달러. Banker 팔십. 자, 갑니다. 용칠 파이팅! 용팔도 괜찮아요. 보험도 괜찮아. 둘 중에 하나 걸리기만 해라. 모이. 야, 잘라라. 아, 치사하게. 자, 다리에 노싸 쓰리싸 가자. 자, 쓰리싸 가자, 제발. 자, 투싸면은 타이 가야 돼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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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있고요. 찍어라. 아이씨, 또 칠이겠지. 에이, 할 때 칠이 나오네. 자, 후하오. 자, 아직 시드는 충분합니다, 형님. 어, 기회 왔을 때 기회를 캐치하면 돼요. 자, 시드는 충분합니다. 자, 우린 할 수 있다. 자, 버닝은 에이스 스페이드고요. 자, 플레이어 오십 체인지. 자, 마감선 올려놓을게요. 형님, 잔돈 있습니다. 혹시 모르실까봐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플레이어 오십, 잔돈 사 불 있어요. 자, 수정사항 없으시죠? 가겠습니다. 플레이어 파이팅! 오픈! 잘라! 오, 놀래라. 자, 쟤는 빵점, 우리는 노싸의 다리고요. 자, 쓰리싸의 노싸, 바카라의 꽃이죠. 자, 머리 있고요. 초이 갑니다. 초이야, 초이야. 팔 대 영 플레이어 승 잡아옵니다.
ហើយក្រោយកូនទៀត
Nice, nice.
자, 버닝은 마담 크로바.
十五、十七、二十、二十一、二十二、二十三、十八可以。
자, 플레이어 백삼십에 칠팔일공. 잔돈까지 백삼십사 불. 백삼십사 불 칠팔일공. Let's go. 야, 용팔로 먹자. 빠른 퇴근이다. 그러면 노싸에 일단 노싸에 노싸 꽁! 아, 한 방에 나오냐 여기서. 왜 banker가 나온 거야? 자, 조아 형님 힘내시고 다시 올라가면 됩니다. 다시 올라갈 수 있어요. 자, 이십 번째 라운드 갑니다. 자, 버닝은 자니 하트고요. 플레이어 이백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마감선 올렸고요. 수정사항 없으시죠? 플레이어 이백 갑니다 형님. 플레이어 파이팅! 자, 다리에 다리고요. 모이 잘라. 자, banker는 육 점. 자, 우리 쓰리싸에 포싸 가자. 포싸입니다. 자, 찍었고요. 질 일이 없어요. 질 일이 없다. 자, 팔짜리 봅니다. 칠짜리 찍혀있네요. 자, natural seven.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세븐. <laughs> 승부 봤어, 승부 봤어. 자, 우리 조아형이 승부 봤어.
꽃가, 꽃가, 꽃가피.
꽃가삐, 꽃가삐.
자, 승부 성공. 자, 이십일 라운드. 자, 이 기세 타서, 흐름 타서 올인하려다가 <laughs> 하셨어도 좋았었겠네. 자, 기회는 또 옵니다, 형님. 매판 이길 순 없어요, 바카라는. 연패 안하고 배팅 금액 조절 잘하면 이기는 것 같아요. 지금처럼. 자, 뱅커 팔십에 핫섭모이 치빠 텐 달러. 용을 하나 먹어야 되는데. 용을 하나 먹어야 돼. 뱅커 팔십에 칠팔일공. Let's go. 용을 하나 먹어야 돼. 오이 꽁. 좋았어. 자, 노사의 다리 쓰리싸 머리. 자, 여기만 지으면 끝인 거 아시죠? 빼꼼. 아, 하나 찍혔고. 자, 하나는 뺐고요. 야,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없어. 이 정도면 없어. 갖고 와! 다이아는 깊지만 저 정도면 없는 거죠. 자, 이 연승이에요. 자, 그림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우리 형님이 영 점을 잡았어 지금. 숲에 스물두 번째 라운드 군. 뱅커 백사십에 칠일공 용칠. 자, 이거 용칠 먹으면 퇴근이다. 자, 뱅커 용칠 화이팅!
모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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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잘라. 아씨. 타이 가자 타이. 노사에. 에이 그림이네. 구 대 삼 플레이어 승이 나오네. 자, 의기소침 마시고, 자, 힘내시고. 자, 버닝은 이 스페이드. 자, banker 백팔십에 칠팔일공입니다. 핫선모이. 용치. 자, banker 백팔십, 칠팔일공. Let's go. Banker 파이팅! 자, 에이스에 made in 뭐라고 써있네요. 아, 또 노싸가 와. 안돼! 오. 자, 저희도 삼 점, 쟤도 삼 점. 용칠 왔다. 아, 칠을 뺏어가네. 자, 이렇게 된 이상 용칠 버리고 역전 갑니다. 자, 다리에 아, 이 포싸가 오네. 야, 그렇지 않으면 오를까지. 그럼 용팔이라도 보험이라도 막지. 자, 기운 내시고. 버닝은 마담 다이아고요. 버닝 카드 마담 다이아 빨간 거, 시뻘건 거. 자, 플레이어 당구장. 플레이어 모두? 플레이어의 모두. 그래, 이구나. 결대로 가자. 플레이어 삼백육 불. 자, 갑니다. 플레이어 파이팅! 자, 이구나 달려라.
자, 그림에
你见聊天归聊天啊，工作还是要认真一点嘛。
다리고요. 까봐. 자, 쟤는 삼 점. 자, 투싸 저희 사 점 이기고 있어요. 꿍꿍. 너 꿍 나 꿍. 제발.
콩나물 끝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삼, 삼이라. 이, 이빠이 올리고 싶다.
거의.
투싸 잡자, 투싸. 자, 다리고요. 제발 투싸. 보이지 마라, 보이지 마라. 아, 포싸 지키자 그러면. 자, 일단 사 점 지켜냈고요. 꿍, 꿍, 꿍. 칠, 팔, 구. 아, 이씨. 형님 졸리셔가지고 지금 담근 것 같아. 아, 내일 했어야 되는데 그냥 남겨놓고. 때릴 타이밍은 아니었는데 지금 졸리셔가지고 지금 그냥 담근 것 같아. 지금이 때릴 타이밍인데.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 너무 피곤하셔가지고 그런 것 같아. 지금 때릴 타이밍인데. 지금 플레이어 안 나오면
그냥.
프리 한번 해봐야 되겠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아쉽습니다. 프리 이거. 에이, 형님 마음 압니다. 봐, 지금이 때릴 타이밍이라고.
아, 지금 때 타이밍인데.
형님이 졸리셔가지고 지금.
아이 플레이 받느라 그 이분하고 이분 저거만 보고 딱 하는 거야.
그러니까 서둘렀어. 어. 고생하셨어요 형님. 요거 진짜 귀신 같네 요거. 형이 알려준 거.
근데 저것도 안 될 수도 있어.
아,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아까, 아까 안 됐다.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고.
그래도 확률상
근데 저게 안 되는 날은 돈을 많이 잃더라고. 근데 보면
확률, 확률, 확률 좀
그 고무줄 왜 껴놓으면 누가 자꾸 버려?
내가 자꾸 몰라.
왜?
내가 여기
그냥 카드 잃어버려 형님. 그러다. 뭐 좀 드실래요?
방금 때리는
뭘 때렸네요. 아, 저기 신우 형님이랑 먹었지?
멋있는
조금만 쉬어야 되겠다. 아유. 아, 지금 때렸어야 되는데 졸리셔가지고.
백육십 도. 맞지?
어?
백육십 도.
응.
네. 아, 백이 아니지. 도박하지 마.
안 해요. 가다가 마, 저거 컵라면이나 사가려고.
아, 나, 나 그거 하나만 사봐.
뭘요?
이, 그거 팔
아, 알겠어요. 일이삼, 일일삼육.
뭐가?
일일삼육. 백육십이 아니라 일일삼육. 너 더 많이 준다고 형이 지금.
아, 그래?
음. 아, 나이스.
야, 뭐, 똑같이.
내가 이걸로 면봉 사다, 사다 드려요. 면봉 두 개 사다 드리면 되지. 하나 사면 또 나중에 또 또 사야 되잖아요. 두 개 사야.
뭐 아, 입금하러 가야 되나? 어, 아, 니, 니네 집을 내가 오늘 직접 데려다 줘야 되겠네.
왜요?
<laughs> 가다가.
어, 그러면 가다가 한, 거기 보라이 앞에 거기 마트 가봤어요?
그러니까 거기를 가면은 네가 딱 이제 나오는 거야.
거기 좋아.
나와 도라이가 눈에 깜짝 이러고 싹 니도 모르게 아이 참았다 이러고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전화 오고 형님 죄송합니다.
어, 그 또 그런 또 그런 또 어, 바로 피네.
바로 앞이다 이거 바로 어. 그냥 집을 바로 가야지 뭘 집에 가면은
컵라면 사가야 돼요. 김치 사발면하고 만두, 고향 만두
아니면 그냥 이메일로 보내줄까.
그러시던가. 아예 안 써요. 걱정 마요. 이제는 지겹다 형님. 그런 그러기도 짜증나서 요번에 진짜 짜증났다니까. 나 원래 내 형님 내가.
스리포 형님 안녕하십니까? 이 늦은 시간에 어쩐 일이십니까?
오늘 아침에 아파서
더우셔가지고 또 잠을 못 주무시나? 왜 번역이 실패한다는 거야 이거? 진, 진짜 그게 낫다니까요. 그냥 차라리 그냥 한 두 시부터 세 시? 두 시? 두 시부터 어, 나는 네 시에 나오고 나는 네 시에 나오고 재정이 그냥 주무시다 깨셨구나. 그러면 이런 쉬는 시간에 가서 자다가 일어났도다. <laughs>
이게 내가 느끼는 게 이게 자체가
맞아요. 근데 그 거기서 그치 그치 그치.
다른 쉴 때 일요 일요 그래서
여기는
한 삼십 명은 신고해야 돼.
응?
한 명이 신고해.
그래요? 그러면 그거, 그거는 진짜 전문적으로 그런 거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형님. 진짜 그거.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생들 많으셨고요. 자, 저희는 또 같은 시간에, 오늘이죠. 오늘 같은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